자, 이란 이스라엘 전쟁 아직은 일단 현재 6월 18일 기준 아직은 끝날 기미가 잘 안 보여요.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이란과 이스라엘의 군사력 차이. 권력으로 읽는 세계사 2. 자, 어제 뉴스예요. 자, 깜짝 놀랐습니다, 진짜로. 트럼프 대통령이 급하게 어디 가는 길에 잠깐 빼꼼하면서 막 얘기하더만 이런 얘기했어. 이란은 무조건적으로 항복해야 됩니다. 이란은 빨리 사죄해야 됩니다. 우리는 이란 최고 지도자 하메네이에, 하메네이 누구예요? 이란 최고 지도자. 이 양반 아니야, 이 양반. 우리는 이란 최고 지도자의 소재를 정확히 알고 있습니다. 그는 쉬운 표적입니다. 그러나 지금 당장 제거하지 않을 겁니다. 당장 항복해야 됩니다. 이런 얘기를 했어요. 사실상 겁박을 한 거죠. 당신이 어디 있는지 다 알고 있다, 하메네이. 당신 그냥 내가 제거할 수도 있는데 항복을 일단 빨리 해라. 그런 얘기를 한 거예요. 그러자마자 이란의 하메네이가 공식 트위터를 통해서 뭐라고 얘기를 했냐면은, 우리는 이스라엘에 대해서 강력하게 대응할 것이다. 자비를 베풀지 않을 것이다. 절대 타협하지 않을 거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계속해서 항전하겠다. 아, 이런 좀 서로 이제 양보 없는 그런 반응. 반응은 일단 그렇습니다. 반응은. 근데 하나 말씀드리면 이게 하메네이가 뭘 얘기하잖아요. 내가 알파고 시나씨님 알죠? 제 지인 중에 이제 중동아랍 특파원이 있는데 하메네이가 저런 좀 굉장히 그 빠꾸 없는 어떤 말을 많이 하지 않냐. 양보는 없다, 뭐 타협은 없다, 이런 말 하지 않냐. 그리고 이란의 외교부 아니면 이란의 실제 그 혁명수비대 같은 군대 내에서는 뭐라고 생각하냐. 그 이란의 어떤 핵심적인 그 당국자들. 그랬더니 알파고 시나씨님 피셜 뭐라고 얘기했냐면은 굉장히 위대하고 존경하는 최고 지도자시긴 한데 나이 먹은 할아버지라서 좀 현실을 잘 몰라서 조금 저 할아버지 또 저런다 좀 요런 느낌. <laughs> 뭐야? 이게 무슨 말이야? 그러니까 이란 혁명수비대라든가 외교부의 사람들은 제정신을 차리고 있다. 이 양반들은 그래도 이 이란이란 국가의 수준에 맞는 적절한 외교, 적절한 어떤 그 반응 이런 거를 생각을 한다. 근데 이 할아버지는 이제 아시다시피 이란이 이제 신정체제잖아요. 종교 지도자면서 율법학자 출신이 최고 지도자니까 이 양반이 말하는 거는 국가의 어떤 그 아이덴티티, 정체성, 이슬람이라고 하는 이 종교를 중심으로 세워진 이 이란 이슬람 공화국, 이거의 상징적인 존재로서 이 최고 지도자 맞는데 이 양반이 말하는 걸 고로 진리라고 따르는 건 아니다. 이란의 내부의 고위급 그 공무원들이라던가 국가의 이제 외교 당국자라던가 이런 사람들 다 따르고 다 그냥 무조건적으로 아우 예예 맞는 말씀이시죠 이러는 건 아니라는 거. 그렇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지금 자꾸 이란 뉴스 보면은 또 그런 거 있잖아. 이란 뉴스 보면 이란의 최고 지도자가 이런 말을 했다 막. 이란의 뭐 최고 지도자가 막 이렇게 말했고 막 저렇게 말했다 이런 뉴스 뜨는데 이거는 그렇게만 보면 안 되고 언론 기사를 볼 때 최고 지도자가 뭐라고 얘기를 했든 간에 이란의 대통령과 이란의 외교부는 뭐라고 얘기를 하고 있으며 이란의 혁명수비대는 군대를 몰아가지고 어떤 행동을 하고 있는지 어느 정도의 보복을 하고 있는지 이런 거를 봐야 입체적으로 이해가 되는 거지, 이란이 실제로 어느 정도까지 지금 선을 그어놨는지는 좀 입체적으로 볼 필요가 있다는 거예요.
자, 아무튼 이런 상황에서 지금 중요한 게 뭐예요? 둘이서 지금 멈추질 않아. 멈추질 않아. 이란 이스라엘 전쟁. 어찌되었든 표면적으로 드러난 거는 둘이서 빠꾸가 없어요. 이란은 솔직한 얘기로 작년에 2024년에 있었던 분쟁부터 시작해가지고 좀 그만 좀 어그로 좀 끌어 제발 나 전쟁하기 싫다고 이 새끼야. 이러면 이스라엘은 응 안 돼. 너네는 무조건 개입하고 너네 국내 여론이 무조건적으로 그 반미 정신, 반이스라엘 정서 이것 때문에 무조건 저 이스라엘 쳐부셔야 된다라는 여론이 어마무시해져가지고 그 여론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너네는 이 전쟁까지 오게 만들어야 돼. 이걸 이스라엘 지금 표방하고 있는 거 아닙니까 지금? 이란과 이스라엘 속마음이 그렇잖아요. 자, 그러면 물론 제가 볼 땐 전면전까지 가기는 좀 어려울 것 같은데 다만 이 두 국가가 만약에 전면전을 갈 수도 있기는 있는 거잖아요. 가능성이 낮다고 보지만 그럼에도 있기는 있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이 두 국가의 군사력을 오늘 준비했습니다. 아, 저도 좀 궁금하더라고요. 실제 이 두 국가의 각각의 군사력은 어느 정도 될까? 자, 근데 이거 밀 좀 시작하기 전에 오늘 밀덕분들 좀 되게 계실 것 같아가지고 말씀드릴게요. 한국의 군대가 뭐 10위권 안에 들어가는 군사력이다. 이런 표현은 굉장히 적절하지 않다. 이거를 이미 몇 년 전부터 계속해서 얘기해 왔습니다. 간다효는 절대적으로 판단해서는 안 됩니다. 이거를 수치화하는 것도 위험하다. 예를 들어 우리나라가 육군이 어마무시해. 방공망 시스템도 어마무시해. 근데 점령을 하러 가야 되고 해군력과 공군력이 수반돼야 됩니다. 이제 점령을 단순하게 하는 게 아니에요. 이제는 그 육군으로 그냥 옛날처럼 무식하게 그냥 올라가고 이게 아니야. 해군력과 공군력으로 일단은 초벌을 하고 <laughs> 초벌을 한 다음에 육군이 가는 거예요. 이게 기본이야. 현대전의 기본이에요 이제. 아니면 그래 요새 무인기라던가 드론도 있고 이거로 초벌을 한 다음에 그 다음 육군이 가는 게 기본입니다 이제. 근데 북한이랑 맞다이 깔 때는 뭐 육해공군 다 이제 조합이 중요하겠는데 만약에 우리가 얘네랑 전쟁이 났어, 일본이랑, 아니면 러시아랑 전쟁이 났어, 아니면 중국이랑 전쟁이 났어. 물론 그럴 가능성이 높은 건 아닌데 그러면은 이 대한민국의 국방력을 재해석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무조건 무지성으로 뭐 육군이 몇 명 있고 땅크가 몇 개 있고 전차가 몇 개 있고 이런 거로 따지는 거는 적절하지 않다. 굉장히 적절하지 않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월남전에서 베트남 전쟁에서 전 세계 초패권 국가, 전 세계 1등 국방력을 자랑하는 미국이란 국가가 베트남에서 굉장히 오랜 시간 동안 버티고 버티면서 전쟁 비용을 계속해서 탕진하다가 결국에 빠꾸쳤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단순하게 얘기할 수 없다 이 말이에요. 그리고 항상 우리나라의 그 몇몇 밀덕, 대부분의 밀덕분들은 똑똑하시고 현명하시고 그러셔서 절대 그러지 않지만 소수의 악질 밀덕들, <laughs> 악질 밀덕들이 무지성 공중급유기, 무지성 공중급유기, 공중급유기만 있으면 뭐 동아시아에서 전투기 존나 많이 깔아놓고 이제 우리나라가 개쩔고 뭐 최고고 뭐 이런 얘기해. 이거 지금 내가 한도 끝도 없이 지금 이거 다 되는 것처럼 막 말하는 밀덕들이 있는데 택도 없는 소리입니다. 나도 밀덕은 아니고 저도 밀리터리의 전문가까지는 아니지만 정말 기본 상식적으로 그렇지 못합니다. 기본 상식적으로 공중급유기의 한계가 명확히 있어요. 근데 이거를 그냥 표면적으로 공중급유기 넣으면은 아, 이 전투기 존나 연료 뿜뿜뿜 들어가고 있네. 계속해서 더 달릴 수 있겠네. 그럼 개쩌네. 공중급유기만 존나 몇백 대 사두면 되겠지 뭐 이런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어. 이런 주장을 하는 사람들이 막 이러면 안 되지. 그런 얘기하면 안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럼 씨발 개나 소나 공중급유기만 쓰지 뭐 하려고 항공모함을 써요, 미국이. 항공모함 한 대 두 대 저거 편제하면은 주변에 이지스함에 구축함에 뭐 위에는 먼저 스텔스 전투기들도 뜨고 뭐 별게 다 따라가야 돼요. 돈이 엄청나게 많이 들어가 저거. 돈 많이 들 거면은 뭐 하려고 저걸 끌겠냐고. 그냥 공중급유기 쓰면 되지. 싼데 이게. 그렇지 않습니까? 물론 이번에 미국이 이스라엘과 이란의 그 분쟁, 전쟁에 대해서 이스라엘 지역으로 공중급유기를 한 30대 정도 보냈대요. 그거를 실제로 이스라엘의 전투기에 쓰는 건지 아닌지까지는 모르겠는데 일단은 보냈다고 합니다. 왜 보냈겠어요? 항공모함이 의미가 없기 때문에 그래요. 항공모함이 어떤 의미냐면은 우리가 예를 들어 우리나라가 여기에 있어. 근데 우리가 그리스를 쳐들어가야 돼. 근데 여기서 여기가 너무 멀어. 전투기가 날라가지고 여기까지 찍고 다시 돌아오기가 에바야. 연료가 앵꼬 날 수도 있어. 그러면 항공모함에 실어가지고 가는 거예요. 일단 이 주변까지. 그래가지고 여기서 갔다가 오고 갔다가 오고 또 오면은 기름 채우고 이런 식으로 하는 게 항공모함 아니겠습니까? 근데 이스라엘에서 이란을 갈 때는 아, 요 수에즈 운하를 뚫어서 여기를 뚫어서 아덴만을 거쳐서 아, 여기까지 간다? <laughs> 여기서 요 안에를 왔다 갔다 하는데 이 황무지 위에를? 아, 글쎄요. <laughs> 글쎄요. 그렇게 많은 돈을 벌써부터 지금 들인다? 이스라엘이 지금 항공모함이 있는 나라도 아닌데? 그래서 미국이 도와주지 않는 한은 그게 불가능한 거기 때문에 이스라엘이 이란으로 왔다 갔다 하려면은 이 먼 거리를 왔다 갔다 왕복을 해야 되잖아. 그 항속거리 아닙니까? 그 항속거리에 맞는 전투기가 사실 이 전 세계에 많지가 않아요. 그러면 이제 이런 상황에서는 항공모함도 좀 적용하기가 어렵고 그러면은 공중급유기를 이제 써야죠. 이럴 때는. 이럴 때 써야 되는데. 아무튼 간에 뭐 공중급유기가 능사는 아니란 얘기. 자, 그리고 저희가 알기로 그 군사력 같은 거를 순위를 매기는 곳들이 여러 군데가 있어요. 뭐 대표적으로 글로벌 파이어 파워, 국제전략연구소, 전략국제문제연구소 뭐 등등등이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말하는 그 순위에 너무 집착해서는 안 된다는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이 순위는 앞서 말한 것처럼 육군뿐만 아니라 공군 해군력도 따로 따져봐야 되고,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특히나 우리가 북한이랑 맞다이 깔 때를 전제로 깔고서 순위를 매길 수 있겠는데 다른 나라랑 맞다이 까는 거를 얘기하면 완전히 그냥 달라지는 겁니다. 그 단순화할 수 없다는 말씀 드리고요. 근데 왜 이런 말씀을 먼저 드리냐? 지금 중동아랍이, 터키는 이제 튀르키예는 중동아랍이 아니에요. 요 아래부터가 이제 중동아랍인데 이란도 중동이긴 한데 아랍은 아니죠. 그래도 어찌됐든 중동아랍이라고 불리는데 이 중동아랍 지역에서 단연 군사력이 가장 막강한 나라는 이스라엘, 튀르키예, 이란입니다. 근데 튀르키예를 빼면 이스라엘하고 이란이에요. 지금 중동아랍에서 막강한 군사력과 국방력을 지출하는 나라는 단연 저 두 국가다. 요거는 사실입니다. 요거는.
자, 우선 이 공군력 얘기를 살짝만 더 할게요. 이란의 중심부 있죠. 보면 뭐 테헤란도 있고 이스파한도 있고 이 두 도시가 이제 그 이란의 최고 도시 아닙니까? 이 두 국가가 이 두 도시가. 자, 그러면 이스라엘의 텔아비브에서 수도죠. 여기서 이스파한까지 찍어볼게요. 대충 1647km가 나와요. 그러면 왕복을 하면 3000km가 넘는다는 얘기야. 항속거리가 지금 왕복 3000km가 넘는 전투기가 많지가 않아요 지금. 지금 대표적으로 F-35, 우리나라에서도 최신 전력이라고 지금 평가받는, 미국에서 수입해온 거죠. 이 F-35도 지금 항속거리 3000km 넘는 거 없어요 사실상. 미사일이고 지랄이고 싹 다 빼고 그 자리에다가 이제 외부 연료통을 다 끼워 맞춰가지고 연료 이빠이 넣었을 때 그때나 3000km 될까 말까 한 거지 지금 얘도. 그러면은 가는 의미가 이제 스텔스용으로 가거나 이제 그런 건데, 물론 스텔스는 이제 미사일을 굳이 장착할 필요는 없는 거니까요. 이제 그런 용도로 가는 거긴 한데 어찌되었든 항속거리가 그렇게 높지 않다는 거야. 보고 와야 돼요 그냥. 근데 우리나라에서도 지금 살짝 구식 취급받는 F-35보다 그 이전 버전이면 구식이죠 살짝. F-15. 이 F-15K가 지금 미국에서 만든 거 아닙니까? 근데 한국형으로 이제 또 개량도 하고 이제 그러는 건데, 얘가 1974년부터 생산한 건데 아직도 쓰거든요 지금. 얘가 항속거리가 길어요. 얘네가 다목적으로 개량한 것도 있고 막 여러 가지가 있어. 그러니까 이 F-15라는 전투기를 한 가지로 보면 안 되고 이 F-15를 각 나라마다 자기들 여건에 맞게끔 개량을 해요. 리모델링을 해. 그래가지고 막 항속거리도 다 다르고 뭐 탑재하는 무기체계도 다 달라지고 막 이런 게 좀 있어요. 이스라엘이 F-15를 많이 가지고 있어요. 이 F-15가 미사일 탑재 안 하고 외부 연료 탱크 이빠이 넣고 그래가지고 가면은 5000km 넘어가고 막 그래요 항속거리가. 근데 이란은 지금 뭘 쓰냐 그러면은 대부분 구식입니다. F-15보다도 구식을 써요. 나 깜짝 놀랐잖아 진짜. 이거 팬텀이란 전투기 아세요? F4 팬텀 2. 요거 1961년에 만들었던 그 <laughs> 전투기예요. 톰캣 맞아. 예, 요거를 지금도 쓰고 있습니다. 예, 그리고 F-14. 요것도 뭐 쓰는 나라들이 꽤 많은데 어찌됐든 얘도 좀 구식이야. 그리고 수호이 24, SU-24라고도 합니다. 구소련 때 받은 거. 구소련 때 쓰던 이 수호이 SU-24 이것도 몇 대 쓰고, F-35랑 F-15를 쓰는 이스라엘과 저런 팬텀이나 F-14 그리고 아니면 구소련 때 전투기를 쓰는 이란. 아, 이게 좀 맞나 모르겠습니다 저는. 자, 일단은 표를 좀 보죠. 자, 일단은 국방비를 매년 이란이 234억 달러를 쓴대요. 이스라엘은 약 300억 달러를 쓴다고 하는데, 뭐 이런 국방비는 나라의 사정마다 다르고 군인들의 월급의 양에 따라서도 다를 수 있고, 물론 국방비는 높을수록 좋은 거죠. 근데 이게 낮으니까 무조건 별로일 것이다 이렇게만 생각할 수는 없다. 근데 이제 병력 차이가 있어요. 물론 이제 이스라엘은 예비군이 많기로 유명한 나라고 이란은 그냥 인구가 많은 나라죠. 병력은 이란이 96만 명, 이스라엘이 64만 5천인데 전차가 이제 1700대 있고 이란이, 이스라엘 1300대. 포병은 이란이 4000문, 이스라엘은 700문. 군용기는 551대, 이스라엘은 약 400대라고 하는 이게 명확하지가 않아요. 이스라엘은 약 400대라고 하기도 하고 어떤 데서는 약 650대라고 하기도 하고 비밀리에 좀 알려져 있는 게 많지가 않아, 이스라엘은. 그래가지고 몰라. 그리고 이란은 군함이 107척이나 있대요. 이스라엘은 62척 있고. 그럼 이란이 개쩌는 거 아니냐? 군함의 사이즈, 그리고 군함의 이지스함이라든가 이런 첨단 시설, 첨단 어떤 그 기술들이 탑재된 그런 군함인지 아닌지도 따져봐야 되는데, 아, 이란은 군함이나 이런 것도 해군력도 갈 길이 멀다고 들었어요. 이스라엘은 꽤 괜찮은 거 많이 있고, 드론은 뭐 이란이 3900대, 뭐 무인기죠, 무인기. 이스라엘은 약 1000대 정도 있고, 미사일이 한 3000발. 이스라엘은 뭐 몰라요. <laughs> 이스라엘은 이런 거 잘 안 밝혀요. 자기들 정보 안 새어나가게끔 꽁꽁 싸매가지고 몰라, 알 수가 없어. 그리고 이것도 지금 추정치예요. 다 싹 다 추정치야. 명확하게 알 수가 없어요. 왜냐면 다 군사기밀이야. 자기들 무기체계가 뭐가 있고 자세하게 몇 발이 있고 이런 걸 알리는 것 자체가 정보라서 그런 거를 잘 안 알리려고 해요. 그리고 요 이스라엘과 관련해가지고 요 얘기를 좀 오늘 하고 갈게요. 이스라엘이 되게 이 전략적 모호성이란 걸 좋아합니다. 그러니까 전략적 모호성이 뭐냐면은 전략적으로 모호하게 말하는 거예요. 어? 너네 핵무기 개발했어? 와, 개쩐다 물어봤는데 아무 말 안 하고 그냥 가만히 있어. 니네 그래 핵무기 없구나? 그랬더니 또 가만히 있어. 이런 게 전략적 모호성이거든요. <laughs> 있는 듯 하면서 없는 듯 하면서, 아, 졸라 좀 좀 그런 거, 그런 게 이제 전략적 모호성인데, 이스라엘은 지금까지 공식적으로 본인들이 핵무기가 있다라는 걸 본인들이 인정하거나 얘기한 적이 한 번도 없어요. 북한은 허구한 날 조선노동당 위원장이시면 조선민주주의 인민공화국 국무위원회 위원장이시면 최고사령관이신 뭐 김정은 동지의 뭐 영도 아래 뭐 핵무기 실험에 성공했다 뭐 별짓을 다 하잖아 걔네. 걔네들은 미친 듯이 홍보하는데 이스라엘은 잘 얘기를 안 해요, 그거를. 이런 전략적인 모호성을 가지고 행동한다. 자, 아무튼 이스라엘 이 군용기, 전투기죠. 요거 이번에 200대 정도가 이란 본토까지 가가지고 굉장히 많은 곳에 타격을 했다고 알려져 있어요. 그쵸? 아마 F-15일 겁니다. F-35도 많이 가지고 있는데요. F-35는 항속거리가 그렇게 안 나와요. 그래서 공중급유기를 써서라도 뭐 F-35로 갔을 수도 있겠지만 일단은 200대나 넘게 갔다는 거는 F-35가 200대만큼 있지는 않을 거야, 이스라엘도. 그래서 F-15 아니면 F-16. 걔는 항속거리가 F-15보다 더 길어. 그래서 F-16 아니면 F-15를 보냈을 것 같아요, 제가 볼 때. 자, 근데 지금 지도를 보면 알겠지만 여기서 지금 이란이 이스라엘까지 보낼 수 있는 공중급유기 없이 보낼 수 있는 전투기는 사실상 이란은 없다고 봐야 돼요. 없다고 봐야 돼. 가면 그냥 죽으란 얘기야. 그러면 이란은 지금 이스라엘에 대해서 보복을 하거나 대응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미사일 쏴요, 미사일 그냥. 그냥 지대공으로 쏘거나 아니면은 그 중단거리 탄도미사일 같은 거, 그런 거 쏴요, 그런 거. 아니면은 드론, 무인기 같은 거. 그런 거 이제 많이 쏘죠. 러우 전쟁 때 많이 팔아먹었죠. 요건데 요거. 자세히 보면은 이렇게 생겼어요. 샤헤드 136이라고도 하는데요. 러우 전쟁 때 러시아한테 이란이 이 무인기를 많이 팔아먹었어요.
저희가 이번에 알아보니까 나 깜짝 놀란 게 뭐냐면은 이란이 2022년 3월부터 23년 3월까지 1년입니다. 1년 동안 약 10억 달러의 무기를 수출했대요. 우리나라 돈으로 1조가 넘는 돈입니다. 꽤 많이 판 거지. 물론 이제 우리나라는 더 많이 파는데 어찌되었든 이란이란 나라가 군사강국까지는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군사강국이라고 얘기하려면은 그 국가의 군사력만 가지고 얘기하면 안 되고 그 나라의 군사무기 체계와 그 기술력까지 봐야 되는데 이란이 그것까지 어마무시한 나라는 아니란 말이지. 규모는 크지만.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요거를 벌었다는 거는 1조가 넘는 돈을 대단한 거지. 아마 이거 많이 팔아먹었을 거예요. 러우 전쟁 때 요거 많이 팔아먹은 것 같아. 우리나라는 거의 10배 가까이 벌어요. 2023년에 아마 이거 제가 볼 때 러우 전쟁 영향 때문에 폴란드에서도 전차 사고 막 그런 것 때문인 것 같은데 우리나라가 130억에서 140억 달러 팔았어요. 23년 1년 동안. 24년도에는 90억 달러. 우리나라도 꽤 많이 팝니다. 근데 단가가 다르지 자기들. 요거랑 <laughs> 우리나라 전차 팔아먹는 건 단가가 다른 거지. 자, 아무튼 간에 지금 이란은 이런 드론, 무인기 같은 거를 약 4,000개 정도 가지고 있는 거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리고 다양한 미사일 같은 것들도 3,000발 정도 가지고 있대요. 근데 명확하게 공개된 게 없어. 이 3,000발도 뻥카다. 누가 얘기할 때는 뭐 1,500발밖에 없을 거다 이런 얘기하는 사람도 있고 명확하지가 않아요 이게. 그리고 저번에 지난 시간에서 말했죠 제가. 이 미사일을 이란이 이제 쏩니다 이스라엘한테. 이스라엘이 이란의 심기를 건드려. 이스라엘이 이란을 건드렸어. 그럼 얘네도 미사일을 쐈는데 전면전까지 안 가려고 한다 그랬어요 이란이. 그러면은 그냥 몇 개 톡 톡 쏴가지고 이제 이스라엘의 방공망 시스템에 의해서 걸러질 수 있도록 그런 것까지 이제 다 첨예하게 아주 아주 세밀하게 계산을 해가지고 쏜다. 그런 말씀 드린 적이 있어요. 그쵸? 제발 막아줘. 쏘기는 쏘는데 지금 우리 국민들 보기에 가오가 살아야 되니까 정부에. 그래서 쏘긴 쏘는데 막아줘 제발. 저 요런 감성으로 쏜다고 했어요 제가 저번 시간에. 지금 그리고 지금 전쟁과 관련해 가지고 얘기를 계속 드리면은 이스라엘하고 이란은 전면전이 벌어져도 육군력이 지금 갈 수 있는 길이 없어요. 뭐 시리아를 뚫고 간다? 요르단을 뚫고 간다? 이라크를 뚫고 간다? 얘네가 다 허가를 해줘야 그것도 가능한 거지 뭐. 그렇지 않습니까? 그래서 서로 육군을 상륙하기는 힘들고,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거 우리 또 알아야 돼. 이 사진이 뭐야? 2021년에 바이든 정부 때 무려 20년 동안 아프가니스탄에서 발이 묶였던 미군이 결국 이제 발을 빼는 겁니다. 돈이 너무 많이 들고 의미도 없고 그래가지고 발을 빼는 장면이죠. 왜 미국이 아프가니스탄에서 20년 동안 아무런 이득도 없이 탈레반을 종식시키지도 못하고 왜 그렇게 계속해서 철군을 하게 됐어요? 지금 지도 보이세요? 이 지도 잘 보세요. 저 아프가니스탄이 이렇게 있는데 여기서 확대합니다. 확대합니다. 여기서 요렇게 요렇게 <laughs> 요렇게 요렇게 생겨서 그래요. 이런데 땅굴 파놓고 들어가고 막 옷 이렇게 비슷한 색깔로 입은 다음에 엎드려 있고 막 그래가지고 지형이 너무 이 얘네들을 잡기도 힘들고, 예, 굉장히 힘들대요. 한 숨어서. 자, 근데 바로 옆에 이란으로 가볼게요. 아프가니스탄 더블? <laughs> 한번 여기도 확대를 한번, 여기도 <laughs> 여기도 여기도 매한가지야 지금. 그래서 이란을 미국과 이스라엘이 뭐 육군력을 투입하거나 뭘 해가지고 뭘 간단하게 해결한다? 그러기 쉽지가 않은 나라야 저 나라도. 이번에 미국이 이란에 대해서 전면전을 뭐 펼친다 이런 방식을 군대를 몰고 가서 하는 게 아니고 이란의 체제를 그냥 정신없게 만드는 전략을 채택할 가능성이 높다. 그래서 만약에 이런 상황에서 이란과 이스라엘이 전면전을 하든 싸움을 하든 전쟁을 하든 서로 소모전이 어마무시할 거다. 그냥 소모전이. 그냥 쓸데없이 그냥 서로 낭비만 하는 전쟁. 아무런 이득도 없고 점령도 안 되고 땅을 점령하지도 못하고 그러지도 못하는데 일단 그냥 계속 폭격만 가는 거예요. 서로 항복할 때까지만. 이런 것만 할 가능성이 졸라게 높을 것 같다. 그래서 이 두 국가는 육군력만 가지고 따져가지고 뭐 육군력이 뭐 이란이 96만 명, 이스라엘이 64만 명, 이거는 제가 볼 때 그렇게까지 뭐 볼 필요가 있나 싶어요. 해군력과 이제 그 공군력 그리고 무인기를 얼마나 잘 활용할 것인가 이런 거를 좀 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또 중요한 게 여기 있는 거는 일반적인 재래식 전력을 얘기한 거고 핵탄두가 중요하죠. 핵무기. 아시겠지만 이스라엘은 핵무기를 보유하고 있는 국가입니다. 누가 뭐래도. 물론 비공식이긴 한데 본인들이 인정을 안 해가지고 너무 빼박이에요. 이제 뭐 확정적으로 이스라엘은 핵무기 보유국이라고 본단 말이야 다들. 다만 이제 이스라엘이 핵무기까지 사용할 것인가, 이거는 러시아도 우크라이나를 상대로 그렇게까지 이제 본인들도 개고생을 하면서도 핵무기는 안 썼어요. 왜냐면 핵무기를 쏘는 순간 국제 여론이 완전히 그냥 작살납니다. 예를 들어 A 정부가 아 러시아 너네랑 지금 러우 전쟁 때문에 우리나라 국민들이 러시아 너네를 너무 안 좋게 봐가지고 우리도 외교를 너네랑 잠시 하기 어렵지만 이 전쟁 종식되면 다시 좀 화해하고 다시 뭐 샤부짝 사부짝 좀 만나자 요러고 있는데 갑자기 핵을 쐈어. 그러면은 그 핵 쏜 나라랑은 외교하기가 힘들어요. 아예 그냥 쌩을 까야 되고 전 세계적으로 규탄해야 되고 진짜 전 세계 왕따를 만들어야 돼. 그래서 이스라엘도 이번에 핵무기까지 사용하지는 못할 것 같다. 자, 그리고 저희가 이번에 알아보니까 이란도 방공망 시스템 아세요? 방공망? 방공망이 뭐야? 위에서 공군력이 오거나 미사일이 날라오는 걸 막는 그 망이 방공망이야. 이란도 이 방공망을 러시아가 방공망을 가성비 있게 잘 만들어요. 러시아가 뭐 이번에 점령전이나 이런 게 러우 전쟁 초반에는 개털이었어가지고 뭐 우습게 보는 사람들이 있는데 러시아가 방공망 시스템 체계 자체는 나쁘지가 않습니다. 뭐 S-400 시스템이라든가 이런 거 보면은 그거를 이란도 많이 도입을 했어요. 예, 도입을 많이 했는데 문제가 뭐냐? 너무 넓어. <laughs> 얘네도 너무 넓어. 여기가 개수가 일단 택도 없고 양이 택도 없어요. 도입을 할 거면은 좀 짱짱하게 좀 충분하게 도입을 해야 되는데 아 이게 좀 찢어진 빵꾸난 방충망 감성으로 좀 허술하다고 하더라고요, 제가 알기로. 자, 근데 이스라엘은 영토가 작아요. 그만큼 방공망 체계 같은 게 탄탄하게 이제 만들 수가 있는데, 자, 고고도 저 저 위에 굉장히 높은 고도에 있는 거는 Arrow 2와 Arrow 3를 씁니다. 중고도는 David Sling, 다윗의 돌팔매란 얘기야. <laughs> 다윗이 골리앗한테 돌팔매 이제 던지잖아요. 데이비드가 다윗이야. 그래서 이제 중고도에서는 요거를 쓰고 저고도는 이제 다들 아시다시피 아이언돔 쓰고요. 이게 3단계로 되어 있어요. 방공망이 무슨 아이언돔만 있는 게 아니에요. 3단계로 있는 거예요. 3단계로. 그래서 이거를 이스라엘이 이런 방공망 시스템이 있으니까 좋다란 얘기를 하고 싶은 게 아니고 이거를 이란도 알고 있다는 얘기야. 이란도 저 고고도, 중고도, 저고도로 촘촘하게 그 방공망 시스템이 어느 정도 되어 있는 걸 알아요. 알아서 그거에 이제 제발 막아줘. <laughs> 저거에 의해서 잘 막힐 만한 거로만 일부러 쏘고, 아니면 아 이번에는 잘 안 막히게 조금 정말로 실제로 좀 타격을 좀 촘촘하게 좀 줘야겠어. 그러면 이제 무인기 쓰는 거야. 무인기. 이게 방공망 시스템이 이제 레이더 그리고 열감지 뭐 여러 가지 이제 기술이 탑재되는 건데 이게 무인기나 드론은 그거를 좀 무력화시킬 수 있단 말이죠. 그리고 단가도 싸고요. 그래가지고 이 무인기랑 드론을 좀 많이 사용해서 자기들이 정말로 쏘고 싶을 때는 쏘는 것 같더라고요, 이란이. 대신에 드론이나 무인기는 그 폭약의 양 자체가 제한적이기 때문에 엄청나게 가볍잖아요. 그래가지고 뭐 폭발력이나 살상력이 그렇게 높지는 못해요. 아시는 분들 아시겠지만. 그리고 지금 이번에도 아시겠지만 이란이 경제가 어려워, 여러분들. 옛날에 오바마 정부 때 지금 보면은 그 오바마 정부의 이제 그 핵협상단이에요. 그리고 이란의 핵협상단이고 이렇게 만나가지고 핵무기와 관련되어 있는 핵시설, 농축우라늄이라는 거 이런 거 만드는 거 이런 거에 대해서 협상을 계속해서 해 나아가자. 요거를 협상을 해 나아가고 있었는데 이거를 트럼프 정부가 갑자기 자기 멋대로 이제 발로 뻥 까버리고 핵협상을 중단했단 말이에요. 근데 솔직한 얘기로 그건 트럼프가 어거지를 부린 게 있어요. 유럽연합이랑 IAEA도 같이 핵사찰하고 이제 이란에 들어가가지고 했는데 그걸 했을 때 아무런 문제가 별로 없었어요. 핵을 계속해서 동결을 잘 하고 있었고 핵을 감축하고 있었고 제거하고 있었고 이거를 잘 해나가고 있었는데 이란에 있는 중수로도 플루토늄 추출 같은 거를 못하게끔 폐쇄를 한다거나 구조를 바꾼다거나 이런 것도 잘 하고 있었다는 거야, 이란이. 그러면서 경제 제재도 풀렸고. 근데 그걸 트럼프가 이제 발로 그냥 뻥 까버려요. 그냥 잘 못하고 있다. 이란은 문제가 많습니다. 이란은 대량 살상 무기가 있을지 모릅니다. 별의별 말을 다 하면서 아무튼 트집 잡아가지고 이걸 파토냈단 말이야. 이란은 이번에 이스라엘과 전쟁이 났는데도 불구하고 어제 제가 말씀드렸지만 그저께도 말씀드렸지만 미국을 동참시켜서 미국과 대화를 하고 싶어합니다. 지금 우리 이란은 이스라엘과 맞다이 까는 걸 원치 않는다. 이스라엘이 지금 중단한다면 우리도 이제 중단할 거다. 그리고 우리는 미국과 언제든지 대화하는 게 열려있다. 지금 이 얘기를 주구장창 하고 있단 말이야, 이란은. 그러니까 승산 없는 싸움이에요. 미국도 별로 개입하고 싶어하지 않고 지금 최고 지도자를 제거하겠다. 근데 제 생각인데요, 이란의 최고 지도자를 만약에 제거했다. 그러면 이란 사회가 혼란에 빠질 것이냐? 그렇지 않을 것 같습니다. 새로운 최고 지도자 뽑고 더욱더 강력한 반이스라엘, 서방 진영 국가에 대한 어떤 반하는 감정 이런 거를 가질 가능성이 높다. 체제가 무너지지 않을 것이다. 다만 이제 음모론 살짝 말씀드리면 일부러 뭐 음모론을 굳이 얘기하자면은 만약에 하메네이를 제거한다면 미국과 이스라엘이 함께 이번에 이유가 저거밖에 없을 것 같아요, 제 생각에. 별로 뭐 영향가도 없고 의미도 없고 제거한다고 하면 이란 체제가 끝나는 것도 아니고, 그러면은 이란의 최고 지도자를 제거해서 반이스라엘 감정을 만들고 반서방 감정을 더 거세지게 해서 이란이 더 득달같이 난리치게 만들면 결국에는 미국이라던가 이스라엘이 함께 이란에 개입할 수 있는 명분이 생기고, 왜냐면 이란이 이제 엄청나게 나는 군사적으로 이제 많이 난리를 치게 될 가능성이 높아지니까 이제 그런 거를 만들고 싶어하는 거 아니겠느냐. 이란 내에 젊은이들이 지금 하메네이라던가 이런 사람들에 대한 반감이 있지 않냐. 언론 기사에 작년 재작년에 막 나왔었어요. 소수야, 그것도 소수. 그러니까 이란 내부 분위기가 어쨌든 다수의 기성세대와 다수의 학생들도 하메네이라던가 지금 현재 체제를 동의하고 가는데 소수의 또 운동권들이 있잖아요. 자꾸 그 시위하는 사람들만 계속 이제 보니까 그런 건데 지금 벌써 조용하지 않습니까? 작년 재작년에 그렇게 난리가 났는데 지금 아직 뭐 이란 내에서 또 시위가 일어났다. 시위가 한번 일어나서 그게 찐이면 연쇄적으로 계속 나와야 돼요. 우리나라 1970년대 80년대 민주화 운동 얼마나 길게 했습니까? 계속 일어나야 되는 거예요, 그 시위가 연쇄적으로. 근데 지금 또 뚝 끊겼단 말이야. 그러니까 이런 걸 보면은 별로 그렇게 거센 분위기는 아니라는 거. 아무튼 그래서 제 생각에는 하메네이를 제거를 안 할 것 같은데, 제 개인적으로 만약에 하게 된다면 일부러 그냥 이스라엘을 위해서 이란이 더 난리치게끔 만들어서 이란에 개입할 명분을 만들기 위한 거 아니겠느냐. 이제 그런 생각이 제 개인적으로 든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지금 뭐야? 이란은 뭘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네요? 이스라엘이 여기 있고 이란이 여기 있는데 얘네는 그러면 이란은 거 아무것도 할 수 있는 게 없다는 거냐? 자, 이란이 그래서 아무것도 본인들이 할 수 없기 때문에 비장의 수를 하나 갖고 있습니다. 호르무즈 해협 길막입니다. 인생동반자 저키 반니성형외과 인제고택 학인당 간다효 후원자 당근 정유진 공인노무사 강동현 김희경 고추 vs the world 은빛마술사 간호낸 갱다 최영인 러블리 20 수리성 시육필 크로스컵 돈이 많은 미수왕 김승호 홈런볼 저지방 우유맛 효엉 칠레 제이팍 미우스. 이건 재밌을지도 몰라.